You. California dreaming about you.
뭐야? 뭐야, 뭐, 어? 뭐야, 이거. 어? 재밌게 게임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.
일로 와, 친구야. 넌 죽이고 갈래. 안 돼! 아! 아, 잠깐만. <laughs> 내가 저놈만 죽인다.
가자. 다시 거대한 틈 속으로.
저놈만 죽인다. 저놈만 죽인다. 좋아. 몇 렙이야? 아, 이러니까 한 거지. 그래, 너. 그래, 이렇게. 미안.
실례.
야. 미스터를 보내서. 아이고. 확실히, 아휴, 메이가 거슬리네.
대교전 돌입.
이야. 오케이.
공격 생성.
치! 야, 못 때린다, 못 때린다, 못 때린다. 못 때린다, 못 때린다. <laughs> 여기 있지롱. 어야. 나이스, 잡았다. 드디어 복수하네.
이게 제일 보호한 거점에 도착했습니다.
오케이.
우리 유기적으로 거점을 차지해요.
오케이. 이길 것 같은데? 나이스!
불 붙었어.
우리 팀 잘하네. 오. 완전 잘하는데? <laughs> 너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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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보자. 진짜 너야? 야! <laughs> 보자, 어디 한번.
야, 잘하네. 자리품 한번 까봅시다. 3분 만에 끝나가지고 너무 재미가 없는데. 오! 오! 아. 한 판, 뭐, 한 판 더 해야지. 너무 아쉬우니까. 아, 승자제외 섬멸전 수수께끼. 완전 난장판은 뭐지? 어? 아, 그 꿀잼이겠는데? 잠깐 멈추죠? 아. 그래서 룰이 뭐야, 이거? 아, 거꾸로. <laughs> 아, 요즘 스타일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.
야, 뭐야, 체력 왜 이래? 오케이. <laughs> 어떻게 괴롭혀야 되는지 알겠다.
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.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.
재밌겠는데?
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
오케이.
4, 3, 2, 1.
아, 재밌겠다.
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오케이. 뿅?
잘 시간이야. 소등.
<laughs>
고통이 밀려올
출격 준비.
잠깐만 아프면 잠이 오지?
소중해.
와, 진짜 불쌍하다.
좀 아플 거야.
와, 아, 이렇게 죽이는 거구나.
고통이 밀려올 거다.
아, 이렇게 죽이는 거구나.
잠깐만 아프면 돼.
아, 이렇게 죽이는 거구나. 아, 구해주러 왔네, 친구가. 아, 뭐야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아, 아깝다. <laughs> 디바 하다 하다가 <laughs> 너라고 채팅치.
나의 거점을 지켜야 해.
아, 미안. 다른 건 다 필요 없고. 어디 가냐, 근데?
적이 거점을 점령한다.
아, 뭐야.
수비에 집중해. 치유 증폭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오케이.
대가를 치를 뿐.
고통이 밀려올 거다. 이게 도움이 될 거다.
아, 못 맞췄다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아씨, 뭐야. 오케이. 잘 걸렸다, 이놈.
치료받아. 피곤해 보이는데.
오케이. 이러면 내가 이긴다. 넌 못 가, 임마! 너 갈 수 있나 보자, 그냥 한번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잠들어라.
대가를 치를 뿐.
<laughs> 어? 넌 안 돼, 임마. 못 가. 넌 못 가. 영원히 못 가. 못 간다고.
시간이
<laughs> 안녕. 못 가. <laughs> 안 돼! 오케이!
치료받아라.
아, 까비. 팀원들이 구해주러 오네. 나이스. 나이스, 지었다, 지었다. 아, 잠깐만. 오케이. 아나가 꿀이네, 이거. 아나가 완전 꿀이네.
치료 실시.
봐봐. 힐러가 좋은데 아무도 힐러를 안 해.
이제 괜찮을 거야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진짜. 힐러가 제일 좋은데.
대가를 치를 뿐.
엄살 부리지 마. 조용히 있어.
응, 안 돼. <laughs> 미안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한번 더 찬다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대가를 치를 뿐.
그 다음에, 한번 더 자야겠다.
피곤해. 적이 거점을 점령한다. 수비에 집중해.
봐봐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너 잘 걸렸어, 임마. 너 잘 걸렸어.
대가를 치를 뿐.
너 잘 걸었어, 임마.
조용히 있어.
너 잘 걸렸어, 임마.
안녕.
어?
소중해.
오, 다행이다.
조용히
너 잘 걸렸네. 너 영원히 끝나지 않은 고통을 보지 마. 너 체력팩도 있겠다. 넌 잘 됐다. 어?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조용히.
어? <laughs> 너 나가게 해줄게, 내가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피곤해 보이니?
대가를 치를 뿐.
감히 날 해킹을 해?
나 불붙었어. 잠이 오지?
나가서 먼저 죽을까?
조용히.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나이스! 내가 괜히요? 너 죽어야, 넌 죽고. 아, 이런, 야! 힐! 오케이, 힐 밴. 아유. 부캐네. 응, 이겼어! <laughs> 이겼네. <laughs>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아, 잠깐만. 아, 나 진짜. 아. 아, 나 진짜 돌겠네, 진짜. 아. 아, 개재밌네, 잠깐만. 와.